오늘은 프리미어리그의 현황에 대해 말씀드릴 게 있어요. 토트넘 홋스퍼, 그들은 최근 첼시와의 경기에서 예상치 못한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특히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직접 퇴장은 팀의 큰 타격이었죠. 이로 인해 로메로는 다음 경기에 출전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우도기의 경고 누적으로 인한 퇴장도 팀의 또 다른 손실이었습니다. 여기에 메디슨의 부상 의혹도 팀의 걱정거리입니다. 그의 현재 상태는 많은 팬들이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며 더불어 토트넘의 수비를 책임지고 있는 잘생긴 반더벤의 햄스트링 부상도 팀의 큰 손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더벤은 최근 울버햄튼과의 경기에 출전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제 이브닝 스탠다드의 기자 킬패트릭은 반더벤의 부상 상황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킬패트릭 기자에 따르면 반더벤은 수술이 필요 없는 햄스트링 부상을 입었으며 그의 회복 기간은 아직 확실치 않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오늘 새벽 토트넘 전담 골드 기자는 의료 전문가들의 의견을 전했습니다. 이들에 따르면 햄스트링 부상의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는 회복 기간이 약 12주가 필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3등급의 완전한 근육 파열의 경우에도 수술이 필요 없을 수 있다고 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오늘 기자회견에서 반더벤의 부상 상태와 회복에 대한 보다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토트넘의 상황은 불행히도 쉽게 해결될 것 같지 않습니다. 반더벤의 부상 소식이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팬들은 그의 부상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부는 여름에 로이드 켈리와의 계약이 있었다면 이런 상황을 피할 수 있었을 거라고 말하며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반더벤의 나이가 젊기 때문에 빠른 회복을 기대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더벤의 부상이 시즌 아웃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팬들은 반더벤이 앞으로 2개월 동안 필라테스와 같은 회복 훈련에 집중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며 그의 빠른 속도가 부상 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릭 다이어가 반더벤의 공백을 메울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다이어에게는 토트넘에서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는 만큼 그의 활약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유벤투스와 강력히 연결되고 있는 호이비에르에 대한 최신 소식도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호이비에르의 이적 가능성에 대한 여러 추측이 나돌고 있는 가운데 그가 유벤투스로 이적한다면 토트넘 중앙 미드필더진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팬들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최근 토트넘의 에이스 호이비에르에 대한 유벤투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적 가능성에 대한 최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스포츠의 보도에 따르면 유벤투스는 호이비에르 영입에 대해 큰 낙관을 보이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유벤투스의 스포츠 디렉터와 어시스턴트가 호이비에르를 영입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가격 문제가 주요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언론인 시로 베네라토의 분석에 따르면 토트넘과 유벤투스 간의 견해차는 약 1,500만 유로에 달한다고 합니다. 토트넘은 호이비에르의 이적료로 약 4천만 유로를 요구하고 있지만 유벤투스는 2,500만 유로의 예산을 제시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210억 원에 달하는 가격 차이로 인해 호이비에르의 유벤투스 이적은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호이비에르 본인은 현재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고자 하는 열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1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기간 동안 비수마와 사르가 빠지게 되면 그것이 호이비에르에게 감독님께 인상적인 활약을 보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토트넘은 브렌트포드의 뇌르고르와 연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호이비에르는 팀에 남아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하고 있어요. 새로운 선수를 영입해 적응시키는 것보다 기존의 중요 선수인 호이비에르를 중심으로 팀을 꾸려가는 것이 토트넘에게 더 유리할 수도 있겠죠. 토트넘의 핵심 선수 손흥민이 최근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깊은 신뢰와 존경을 드러내는 인터뷰를 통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리더십과 그의 축구 철학에 대해 감탄을 표하며 그의 지도 아래 팀이 거듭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우리 선수들에게 끊임없이 자신감을 심어주는 인물이다. 경기장 안팎에서의 그의 지도력은 선수들로 하여금 더욱 빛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그는 단순히 축구 기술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인생의 소중한 교훈을 주는 멘토와도 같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또한 나는 베테랑 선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님 밑에서는 여전히 배워나가는 학생이라는 것을 느낀다. 그의 지도 아래에서 나는 축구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도 중요한 가치들을 배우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의 이러한 발언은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도 큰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손흥민의 발언을 통해 팀 내의 긍정적인 분위기와 토트넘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도 아래 토트넘이 더욱 강력한 팀으로 거듭날 것이라는 희망을 나타냈습니다. 이렇듯 팀 내외부에서의 높은 신뢰와 지지를 받고 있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리더십이 토트넘의 앞날에 어떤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 선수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선수들 사이에서 그의 존재는 마치 성취와 동기부여의 상징처럼 여겨지고 있는데요. 경기 전 라커룸에서의 그의 강렬한 연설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이런 감독님의 열정적인 리더십은 토트넘 팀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고 팀의 사기와 전술에 있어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접근 방식과 플레이 스타일은 팀의 요구에 완벽하게 부합하며 그의 요구사항이 얼마나 중요한지 선수들은 확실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러한 감독님의 리더십을 깊이 칭찬하며 팀을 하나로 묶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신뢰는 확고합니다. 팬들은 감독님이 팀을 이끄는 모습을 보며 2019년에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계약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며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반응은 감독님에 대한 믿음과 지지를 보여줍니다. 엔제 감독은 토트넘의 플레이에 혁신을 가져왔어요. 감독님의 지도 아래 선수들 각자가 자신의 역할을 철저히 인지하고 있어요.
심지어 라이벌 팬들마저 엔제 감독의 전략에 주목하고 있죠. 그의 리더십에 힘입어 팬들 사이에서는 엔제 감독을 믿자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어요. 팀의 주장인 손흥민 선수도 감독님에 대한 깊은 신뢰와 존경을 표하고 있어요. 4-1로의 패배와 각종 악재 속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엔제 감독님의 리더십을 칭찬하며 팀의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엔제와 손이, 그들은 진정한 다이나믹 듀오야. 이러한 반응은 토트넘의 현 상황에서 팬들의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토트넘이 9명의 선수로 첼시와의 경기에서 비길 뻔했다는 사실은 팀의 결속력과 싸움 정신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팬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손흥민 선수가 트로피를 획득할 수 있기를 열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기대감은 팬들의 댓글과 반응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All or Nothing 다큐멘터리를 보고 싶다는 의견도 있었죠. 현재 토트넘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팀워크와 단결력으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 예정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기자회견을 앞두고 팬들은 더 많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축구 이야기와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